와, 드디어 장미맛쿠키와 라즈베리 무스맛쿠키가 우정런에서 만났네. 그러면서 새로운 조합, 새로운 콤비 보너스가 나왔거든요. 코코아 민트, 복숭아 자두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새로 등장한 장미와 라즈베리가 나왔어요. 각 쿠키에게 알맞은 젤리를 획득할 경우 머리 위에 카운트가 여러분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진짜 궁금하지 않나요? 장미와 라즈베리의 조합, 둘이 좋아하나 모르겠지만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의 짝사랑인지는 모르겠지만 새로 나온 우정런 조합 실제로 달려볼게요. 누구랑? 바로 시청자분과 달려보겠습니다. 같이 달려볼 시청자는 쿠키러너님이에요. 반갑습니다. 히야히야.
이야.
달리면서 유의할 점은 실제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발! 시작했다. 제가 위로 갈게요.
오, 여러분, 아이템이.
아,
잠깐. <laughs> 저런 식으로, 그쵸?
아,
저런 식으로 아이템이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맵에 여러분 새로운 아이템이 나와요. 이번에 실수하면 안 돼요. 위 먹어요, 저거 먹어요.
네,
오케이. <laughs> 좋아. 제가 위로 가겠습니다.
네.
이게 자꾸 아이템 위치가 변하고요. 뭐 먹기 편하게 그 크로스 하면서 먹는 부분 좀 편하게 돼 있던데 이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좀 먹기 편해요. 딱! 그쵸? 먹기 너무 편하다. 버튼 눌러주고 코인 다 먹어주고요. 좋아요. 오늘 우리의 등수 목표가 어디죠?
1등이요.
1등이요? <laughs> 지금 같이 하는 시청자분이 랭커라고 하시는데 제가 밑에죠 이번엔. 좋아요. 이렇게 뭔가 아이템이 위치가 <laughs> 변하더라고요. 밟아주고 좋아. 버튼 밟아주고. 그쵸, 잘했습니다. 먹어주고 아이템. 이게 그 캐릭터에 여러분 뜨는 카운터가 있을 때는 은하 코인이 뭐 추가로 나온다고 해요. 아이템이란다. 그 점수가. 나 희바한 것 같은데요? <laughs> 나 희바한 것 같은데? 좋아. 밑에 먹어주고 위에 올라가지고. 망한 것 같지 않나요? 한번 박아도 괜찮아요? <laughs> 여기.
괜찮아요.
아, 야, 잠깐만요. 아이템 못 먹었다. <laughs>
그래도 코인 남았다.
다 먹었다. 나이스 퍼펙트. 이거지. 좋아. 이렇게 한번 히 박았어도 먹어주고, 실수하더라도 코인 다 먹으면 장땡. 근데 다 못 먹고 있죠? 개꿀. <laughs> 밑에, 저는 이번에 밑에.
<laughs>
오, 거대야 먹어주고 버튼 밟아주고. 나이스.
잘하는데요? 벌써 실버. 밟아주고 먹어주고 코인 매직. 떨린다. 떨린다.
<laughs> 네.
코인 매직 먹어주고. 일단 최소 다이아 3은 가야 되지 않을까. 20개 먹어봅시다. 제가 위고요. 좋아요. 또 먹어주고. 여기서 제가 좀 빠르더라고. 이번에 좀 비슷하네? 크로스! 좋아! 이거지! 야, 크로스 먹기 좋습니다. <laughs> 퍼펙트! 개꿀! 밑에. 오, 이거 뭐야? 질주 가능하네요? 라즈베리?
네, 아니, 그냥 검술만.
아, 검술! 아, 가능하네? 위로 갈게요, 제가. 오케이. 밟아주고, 밟아주고, 밟아주고. 좋습니다. 제발 제가 이번에 위에. 아! 자꾸 못 먹게 되네, 코인을. 잘하자, 히바야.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 <laughs> 에메랄드 5예요, 벌써. 잘하는데?
이 조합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 위. 야, 밑, 저거, 다가오는 질뻑이. 오케이. 제가 밑으로, 오케이.
질퍽이요?
그리고 점프하면서 2단 점프해서 먹고, 해주고. 어우, 야, 성공했다, 이번에. 와우, 오케이, 골. 이게 장미맛 쿠키 나왔다고 추가 콤보가 나올 줄 몰랐어요.
나 색깔 기간도 연장된 거 아니에요?
아, 기간도 연장. 오케이. 아니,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아, 이거 발판 바꿔,
안 돼! <laughs>
나갈까요? 2단 점프 하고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네, 아, 네네네.
그래도 아까보단 잘했다. 갑시다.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제가 위죠. 아까 우리 희바 갔던, 그쵸, 희낙사 했던 부분 통과했고요. 다 살아있어요. 조심조심. 오, 안 희바 갔어. 나이스. 좋아요. 조심조심. 와, 나 또 떨어질 뻔했다. <laughs> 다이아몬드 5. 나이스. 좋아. 크로스 부분 잘 먹고 있고요. 다 먹었고요. 오, 퍼펙트. 여기서 퍼펙트를 한다고? 밑에 먹었고요. 코인 매직 먹고.
이제 제가 미치죠?
예예예. 제가 위.
오, 뭔가 떨린다 진짜. 제가 밑에! 나이스! 코인 매직 먹고 다시 제가 위로. 이게 진짜 우정런이 브리핑이 필요하네 진짜. 같이 말을 하면서 같이 친구들이랑 해보세요. 재밌네.
<laughs>
와, 최고 기록! 우리 랭커예요 이거?
네, 아니요.
<laughs> 이럴 때 모르겠어 해줘야죠. <laughs>
<laughs>
오, 좋아 좋아. 아직 안 죽었어요 우리? 멀점!
아!
멀점!
다이아몬드 달성했네요?
뭐야, 다이아 3이죠 우리. 다이아 3까지 왔네. 그쵸? 시청자분과 우정런 같이 달려봤고요. 장미맛 쿠키와 라즈베리 무스. 어려우면서 좀 쉽네요. <laughs> 같이 불러볼까요?
<laughs>
히바이.
빠이.